인백 간다, 인백. 인백 간다. 인백 가자.
확실히 튼튼해진다.
아, shit! Shit! Shit!
만직했으니 아레나 이제 안 돌림 쉬워. 팔당의 꽃. 보일지마 게이야. 내가 미래봄 10점 차이로 IN100 못함. 탈락.
아유, 나름 잘했는데, 이거. 아깝다. 나름 잘했는데 아깝네, 이거.
오늘도 바람피님 만났나요? 보신 미래에선 어땠나요?
조졌는데? 아, 씨. 조졌는데, 이거? 모르겠다.
어라, 꿈이 무너지려고 해요.
조졌다, 이거. 어떡하냐.
빡겜주의시구만. 오늘은 트럭의 2연속으로.
조졌다. 남캐님을, 처음부터 남캐님 만나면, 아, 어떡하냐.
심.
아, 진짜. 잡았다. 베스로 잡을 수 있을까?
1틱 차이로 베스전진. 어라, 피가 안 다네.
안 돼.
돼지목 록시아 키키으.
아, 씨, 족같다, 진짜. 까비, 너무.
키키키으. 키키키으.
아, 순서가 너무 구렸어, 확실히 또.
마스터 오자마자.
아, 오자마자.
민호고 나오던데.
이거. 조졌다. 유진?
아 진짜 가태가 너무 싫다.
와, 씨, 뭐야. 아, 씨, 이거 뭐냐? 내 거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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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조졌어.
민으로 좀 잘했으면 이겨볼만 했는데. 아레나도 너무 싫고. 실수해서 지금이라도 메일을 뽑고 IN100 가시는 거 어떠십니까?
글쎄요. 이거 스펙으로 내가 이길 수 있는데.
스펙으로 내가 이길 수 있겠는데, 잘하면?
실력 30 캐릭 템 70인 듯.
실력으로 이길 수 있겠는데, 이거.
마빈 엔딩 보이는데. 마빈 상대법 아직.
오케이.
날먹해가 너무 싫음.
잡았죠.
옥시야.
마빈 대처법 뭡니까? 마빈 대처법.
혐오.
아, 조졌다.
와, 딜세네. 킬 쓸 것 같으면 세칸 밖으로.
오케이.
시우.
아, 조졌다, 이거. 마빈 그게 버프가 뭐예요?
마빈 스킬 쿨이 더럽게 길던데. 체력.
오케이.
체력이고.
스펙 차이. 스펙 차이.
50% 밑으로 내려가면 피해량 증가.
아, 그래요? 그렇구만. 스펙 차이. 맞아. 아, 부들부들 떨려, 진짜. 아, 씨, 너무 힘든 것 같아, 아레나.
불칸 마빈은 별로던데.
아, 쉣!
아이돌 마빈 내놓으라고.
아, 이거 진짜 짜증난다. 내 거야.
검사. 옥시아부터 이젠 실력 말고 스펙3으로 아레나 판도를 바꿀 것 같음. 실력으로 커버 못하게.
오케이.
옥시아 잡기 안 어려운데.
어려워, 어려워. 너무 어려워.
보이드.
아, 조졌다. 야, 이거 잡아야 되는데. 잡을 수 있나?
똥손이라 죄송하네요. 색도 그리고.
만날 때마다 스트레스 받는데. 이겨도 그냥 짜증나요.
아, 조졌다. 괜찮아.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키키키으. 록시아는 스택 좋으면 잡는 캐릭 같아요. 스택 낮으면 녹아서 침착하게 플레이가 불가능.
잡았다. 맞아, 맞아. 자, 자.
아니 진짜 폰터치 시키는 거 포함해서. 록시아 만나면
안 돼, 조졌다.
진짜 스트레스.
이겼어! 아, 이겼어. 아, 진짜 힘들다, 힘들어.
와 뭐지.
힘들어.
팔당 우승. 팔당전 간발에 다 피하시네.
다 피해야죠.
킬이 너무 날먹이.
날먹이다, 진짜. 2승 1패. 9승 하자, 9승. 9승만 하자, 9승만.
리스크가 전혀 없음. 모모홀림 14일 차단 드셨다며요. 키키키으.
풀비! 아이씨, 이거 안 좋은데? 풀비님.
아니 대체 선딜은 왜 안 준 건지.
내 거야.
이야. 풀비.
왜 이렇게 플레이하시지? 왜 안 써, 이거를? 왜 이렇게 플레이하시죠? 왜 이렇게 플레이하시지? 아무튼 내가 잡았다. 아무튼 잡았죠? 이건 완전 이득이죠?
맨날 방송에서 록시아 이야기만 하시네. 저 사람은 풀비가 본체거든.
풀비가 본체예요? 아무튼.
마리나 같은 실력패 좀 내주지. 엄키키키으. 풀비가 본체여서 봐준 거임. 오늘 록시아한테 털려서요.
야, 왜 이렇게 세? 아, 조졌다. 망했다, 나 이거.
공주는 거들뿐. 아레나 끝나고 오거든요.
망했다. 야, 피부 왜 이렇게 세? 야, 풀비 왜 이렇게 세냐?
오늘 진짜 황된장님 이겼는데.
대접 걸려서진 응.
풀비 왜 이렇게 세요? 아, 조졌네.
키키키으. 아레나 문 닫아. 이 맵 록시아 못 잡으면 록시아 탓이 아님.
조졌다.
리잉. 길막당해서 너무 빡침.
조졌는데요?
유태님 빨리.
조졌는데, 이거.
말했자는 풀비가 본체라고. 게임 해주세요. 매일일 맛 좀 볼래? 베스로만 달려봐요.
아! 드로우! 아, 씨.
매일일 들고 올 거잖아요. 빨리 알터타 한테 두들겨 맞아주세요.
드로우 났어. 아, 씨.
베스로 어택만 누르다 보니 그래요. 카 마픽 록시아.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잡을 수 있었는데, 씨.
빨리.
너무 아깝다, 이거.
키키키으. 스킬전 했는데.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드로우 키키키으.
안녕하세요, 다들.
와우.
아, 마리나. 마리나 너무 싫어, 나.
현비님 닉을 솔라리스로 바꾸는 건가요? 다다음 주도?
마리나 너무 싫어.
어택질을 하면 맞딜이 안 되는데. 맛집 노려봐야겠다.
안 돼.
원거리 덱은 베스로 어택만 누르다가 스킬 박는 거에 얼마나 날먹당했는데. 풀비를 너무 주로 본 죄.
잡았다.
초코치님 올만이고. 맛집 스펙은 리응 충분하네. 내가 컷 너무 대충해서 그런 듯. 역시 팔당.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와 랭커 플레이. 역시 랭커 디그트.
앵커.
베스가 원딜 깡패긴 하죠. 다분 빼고.
오케이. 잡았죠. 랭커 슬레이어다, 이게 바로. 이게 바로 5성 석상의 위력이야.
상대방이 마리나 때문에 맞딜.
빡종.
와 이건 일방적 폭행이군요.
빡종. 빡종.
랭커 슬레이어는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죽지 않았어.
오성석상은 너무 강했다. 피 덜 까진 것처럼 보인 건가. 탈주시키는 팔당. 랭커도 탈주시키는 팔당.
막 하자. 나다. 이게 나다.
그는 도당체.
<laughs> 나다, 이게. 3승 1무 1패. 3승 1무 1패. 제발. 제발.
석상 없는 투구는 져야제 라고 말하시네요.
내가 언제 그랬어? 내가 언제 그랬어요? 어? 아? 이런. 아, 이런. 엿같은 녹시야.
올 때마다 석상 비틱당함. 이응아르마다. 석상도 없어. 충격.
3불 3불 3불.
내 거야. 조졌다.
사사파일럿 아르마다 아니.
안 돼! 아씨, 조졌는데?
이응이응 육마지.
조졌는데, 이거.
오성석상 있으니깐 메데커먼. 키키키으. 키키키으.
아, 진짜, 씨. 개 같은 게임, 진짜, 씨. 야, 진짜.
솔직히 굿즈는 중과금부턴 현질력 같죠. 순전운빨. 와 키키키으.
아, 진짜 개 같다, 진짜.
할 거 다하고 마지막 픽 넘어가던데.
개 같다, 진짜.
진짜 개싫음.
진짜 개 싫다, 진짜, 녹시야.
키키키으 진짜 역겹다. 극장. 저게 내 픽. 캐릭 성능이 역겨운 거임.
족같다, 진짜.
와 팔당님 믿고 있었다고.
아, 진짜.
라고 할 줄 알았냐.
역같네요.
티베깅 보소. 키키키으 인정.
야, 티베깅 장인이야, 이 자식, 진짜.
솔직히 유패님이 녹시였으면. 키키키으. 인오도 그냥 갈 것 같음. 키키키으. 저거 잡으라고 저러는 갈 텐데. 딜 넣으십시오. 한블님임 저거.
아, 쌈불님이에요?
키키키으.
야, 진짜, 진짜 야비한.
와 강열.
야, 진짜 너무 잔인하다, 진짜. 야, 잔인하다, 진짜.
쌍기으.
진짜 잔인하다, 진짜. 이 자식이. <laughs> 이 자식이래.
키키키으.
쌈불님 잔인하구만.
빨리 쳤어야 함.
잔인하구만.
강현희님이 울고 가겠다.
와, 진짜 역겹네, 역겹네, 진짜.
빨리 쳤어야 함.
<laughs> 역겹다, 진짜.
키키키으.
야, 진짜 이거 농락, 완전 농락당한 거잖아. 3패인가 2패인가, 아무튼. 아, 진짜, 진짜. 아!
역시 거수의 플레이.
내 거야.
어제 저에게 당한 강현미님 같은데.
조졌다.
종범이요.
아, 조졌어.
와 팔당님 종범님 유튜브 박제가.
아, 진짜 나 어떻게 하냐고 이거.
아 아레나 하기 싫다 싫어
아, 진짜 아레나 하기 너무 싫다 진짜.
키키키으.
종범이 형.
돈 바르면 재미져지는데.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콜리님 안녕하세요.
난 아니에.
<laughs>
솔직히 종범이 형은 재밌지.
종범이 형 못 이겨요, 못 이겨.
팔당 아저씨.
못 이겨, 종범이 형.
행복하다.
아, 진짜.
호 한감 보닉 종범. 혹시 계정 상담 가능하신가요?
네, 가능하죠. 당연히 가능하죠. 근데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은데.
종범이 형은 오이메로 이길 수가 없다.
종범이 형 져주는 거야, 설마? 뭐 하는 거야, 종범이? 아, 뭐야?
진짜 아레나 밴 기능만 생겨도 할만해질 것 같아.
아, 역시 져줄 리는 없었어, 종범이 형이.
제발 썸네일.
아, 진짜 종범이 형도 뭐 하는 거야, 종범이 형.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종범이 형, 진짜. 아. 야, 오늘 인백 글렀다, 씨.
키키키으.
인백은 글렀다. 종범이 형 진짜 너무한다, 진짜.
연속 티베깅.
연속 티베깅 당해, 진짜. 나는 이거 끝났어. 아, 못해, 이제. 예. 이제
상시오티치으. 뭔가 강인함이 너무 떨어져서.
아, 또 광대기야. 아, 진짜 염병할 진짜. 맨날 광대기냐고.
다음 판도 기대되네.
왜 맨날 광대기냐고.
재밌구만 재밌어. 강덱 진짜 많네. 상담 좀 받고 싶습니다.
네. 오케이. 이건 종범이 형 아니면 할만해, 사실. 종범이 형이 너무 세서 그렇지 종범이 형이 아니면 할만해. 나쁘지 않아.
대선방 오구마.
종범이 형은 진짜 힘든데 종범이 형 아니고선 할만하다니까. 체버프도 방버프도 없어가지고.
상대 스펙이 낮네.
아, 못 땄어. 나 바보냐? 아, 조졌다. 아, 조졌어. 이건 진짜 조졌다. 조졌는데. 조졌는데, 이거 너무.
막. 반피 까일 텐데.
졌어, 졌어. 졌어, 졌어. 어차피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3분 2.
못 이겨. 아. 아.
전 믿습니다. 아니네 7분 2일 남네.
뭘 믿어. 아, 진짜. 오늘.
어허.
야, 진짜. 아.
녹시아 때문에 무대 억제돼서 팡덱이 최강이긴 하지.
맞아. 무덱 나와야 돼. 무덱 좀 나와 좀 제발. 녹시아 그 그지 같은 것 때문에 진짜 힘들어 죽겠네 진짜.
1등부터 녹시아 받침.
아, 진짜.
메일을 나와라.
맨날 카운터만 나오냐고 어떡해. 아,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 이거. 조졌는데. 오케이.
아레나 격주 기대합니다. 아니 제발 사기캐 그만. 픽슨 리응 방송 저격이네 키키빵. 사기캐 멈춰.
오케이, 5개. 5개면은, 아, 진짜 너무, 픽스는 왜 이렇게 나만 저렇게 해, 제발.
바나미 딱 오미베 저격이네. 5개면 나쁘지 않나. 근데 픽슨 후. 마미배도 저격되고. 너무 심하네.
아, 진짜 너무 심하다, 너무 심해, 진짜. 이건 조졌어, 이거는 못 이길 것 같아. 오케이. 나름 괜찮았어. 괜찮아, 이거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그 방버프도 없지? 방버프도 없으니까. 양버프도 없으니까 맞딜 한번 해보자. 맞딜로 잡을 수도 있어, 이거. 모른다. 맞딜로 잡을 수도 있어.
베스로 무비다 피하고 한다면.
만딜 와우.
오케이.
맞딜 될 것 같은데?
맞을 될 것 같아. 충분히 돼 이거.
상자 4개 차이야. 이거면 가능하다.
오케이, 피했어.
팝업 차이.
끝. 이지. 야, 오구마가 큰 역할 했다 진짜.
구호.
오구마가 5개나 까가지고 큰 역할 했어. 오구마 덕에 살았다.
리은. 5상자 여서 이겼다.
아, 이번 주도 조졌어. 아, 씨, 이번 주도 조졌구만. 아, 나 왜 이렇게 인백이 힘들까?
가부가 안 깠어.
오미베를 아싸 좋았어. 괜찮아 이거. 이거 좋아. 나쁘지 않아. 내 거야.
탈맞다.
아, 조졌는데. 이거 스펙이 이 사람 좀 낮은 것 같아. 보니까. 이겼죠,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완전, 완전, 완전 발랐지. 괜찮아, 이거 이제 림만 잡으면 돼. 림만 잡으면 이겨.
여러 번 지면 신기하게 스펙 낮은 사람 한 번씩 매칭시켜줘.
맞아. 잡았고, 린은 이제 주샵도 잡으면 되죠. 린을 잡으면 된다.
팔당저 오늘 IN100 가능한 부분입니까?
많이 불가능해.
내 계정은 거의 스펙 낮은 사람 만나는 거 같던데.
불가능합니다. 오케이. 성급했죠? 이기지. 버그인가? 진짜 버그, 진짜 이건 버그야, 버그, 버그. 나는 왜 이런 쉬운 사람을 만나지 않는 것인가? 이런 쉬운 사람을 만나지 않는 것인가? 가시고. 이런 쉬운 사람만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 안타깝구만.